자, 오케이, H입니다. 자, 요번에 할 거는 우리 아머 타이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머 타이탄이고, 음의 흑색 전소 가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let's go. 자, 일단 클래스 모드로 가도록 하고, 어디 보자. 아머 타이탄 일단은 4,000원입니다. 4,000원이기 때문에, 우리 뭐라 그럴까, 무잔보다 좀 싸지만 그래도 역시나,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일단 맵에 입장합시다. 약간 맵이 좀 가격대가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 좀 늦게 깔도록 할게요. 일단 안전하게, 확실하게 안전하게 좀 커버를 한 다음에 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에 입장합니다. 일단 노멀 모드 가도록 하고, 어디 보자. 노멀 모드 좀 욕심인가? 일단은 진격의 거인 아니고 우리 올마이트 앞에다 일단 좀 깔아줄까? 깔아주고 시간 좀 벌자. 업그레이드. 일단은 그룹 가입해갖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지금 700원 들어옵니다, 돈이. 또 친구들이 그룹 가입하면 돈 들어온다는 거 알려줘가지고 가입했더니 이렇게 돈을 또 받아가지고 플레이하고 있는 H군. 자, 어쨌든 그렇고 올마이트 여기다 또 깔아주도록 할게요. 300원 오게 대기 해주고 봅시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쿵쾅 쾅. 그 다음에 올마이트 한 번 더 300원. 그 다음에 우리 스나이퍼 꽝. 일단 안전빵으로 가기 위해서. 오케이, 일단은 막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올마이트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업그레이드 가자. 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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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00원 1100원. 들어와. <laughs> 올마이트로 다 막아버리겠어. 꽝 꽝. 여기도 1100원. 좋았어. 스나이퍼 업그레이드 오케이, max 찍어줬고 하나 들어오고 있습니다. 몹들. 진정되면은 우리 아머 타이탄 가도록 할게요. 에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머 타이탄입니다. 자, 오케이, 가자. 설치 업그레이드. 오케이. 사실 지금 몇 판 했거든요, 여러분들. 아머 타이탄 까이다가 <laughs> 아머 타이탄 까이다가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약간 뛰어오는 그 거인 있잖아요. 그런 애들 못 막아가지고 계속 가프 싸다가지고 지금 뒤에 튼실하게 하고 나서 지금 리뷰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4마리. 미친듯이 깔아주마. 다 들어와라. 피 33,000. 저 검은 타이탄이 문제가 아니야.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Goes the weasel.
들어와. 썰어주겠어.
A penny
5마리 깔았고. 올마이트 풀업그레이드 가자. 1900원.
That's the way the money
1900원. 앞에도 풀업그레이드 가자.
goes the weasel.
들어와. 1900원. 진정한 지옥을 맛보게 해주지. 이제 절대 안 뚫리게 해주지. 그 다음에 리뷰 가주지, 이 자식들. 쪼로 쪼로 다 들어와. 꽝. 1500원. 이 정도면 이제 안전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갑분싸 또 나올 수도 있어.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weasel.
오케이, 2500원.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어디 보도록 합시다. 이 피가 별로 안 빠지는데 앞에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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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는 뭔가 녹는 것 같아, 애들이. 와, 피가 남는데, 애들? 온다, 온다, 온다. 올마이트 추가 간다. 너희들은 들어오지 못한다. 자, 이제 진짜 진격의 거인 우리 아머 타이탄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900원. 오케이. 노멀 모드입니다. 막아주고 막아주고. 오케이. 자, 일단은 타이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여기다 깔아주자. 같은 동족인데 잠깐 아머 타이탄 형이 너도 얘가 문제거든요. 지금 계속 아까부터. 와, 얘 맞고 나서 설치하고 그랬나? 같은 아머 타이탄입니다. 혹시 모르고 갑분싸로 넘어갈지도 모르니까 뒤에 설치할 준비하고. 와, 힘들었다. 이거 좀 더 깔아야겠다. 자, 일단 아머 타이탄은 깔았는데, 아머 타이탄 일단은 데미지 1343으로 시작한 공속 1.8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단 시작 가격은 4,000원이에요. 무잔보다 일단 1,000원 싸게 시작은 하긴 합니다. 다음 업그레이드가 일단은 6,000원 들어가네. 6,000원. 꽝, 꽝, 꽝. 4,200원.
5,000원? 일단 요렇게 일단은 6,000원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6,000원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일단은 데미지 2,300까지 올라갔습니다. 범위는 12, 그리고 공속은 1.48입니다. 1.48이고 어디 보자. 와, 또 온다 이거. 와, 지금 설치한 아머 타이탄 또 온다. 와, 부담스러워. 와, 막는지 또 확인하고 조로 또 대기. 아, 막았네요. 막았고, 다음 업그레이드는 9,000원이 들어갑니다. 일단 무잔보다 가격은 싼 것 같아요. 무잔보다 가격은 싸고 확실히 업그레이드 비용도 싸고. 8,000원, 9,000원 하면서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서 데미지 3,600까지 올라갔습니다. 범위 12에 공속 1.48입니다. 한방. 뛰어가는 애는 일단 한 방밖에 못 맞추네요. 걸어가는 애 한 방, 두 방. 걸어가는 친구들 한 두 방 맞추고. 자, 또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일단은 오케이, 막았습니다. 다음 업그레이드는 일단은 14,000원까지 필요합니다. 이야, 업그레이드 비용 역시 만만치 않아. 와, 한 방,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오케이, 좋았어. 막아, 막아, 막아. 뒤에 상황도 볼게요. 여기 뒤에 안전하고 앞에서도 피 많이 빼놓고 있고 나름대로. 이거 겁나 많이 나오는데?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왔나? 아머 타이탄 이렇게 많이 나와. 자, 또 들어옵니다. 아, 막았네요. <laughs> 와, 야, 아머 타이탄 너 리뷰하려고 진짜 죽어난다 진짜. 와, 또 온다. 이거 불안해하고 쳐다봐야 돼 이거. 근데 11,000원? Max 찍으면은 좀 앞에서 피 많이 빼줄 거라 믿으면서 일단 막았습니다. 요게 13,800원 됐고, 와, 드디어 14,000원이 됩니다. 14,000원 되면서 데미지 6,000까지 올라갔습니다. 공속 1.3초 데미지 6,000입니다. 와, 이거 무잔이랑 비교해야 되는 거 아이가. 자, 이게 또 막았고, 어디 보자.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일단은 지금 25,000원이 들어갑니다. 막 무잔이 한 30,000원인가? 35,000원인가 어쨌든 굉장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무잔이랑 좀 비교해 볼게요. 일단은 무잔이 데미지가 일단 무잔 데미지는 훨씬 높았습니다. 무잔. 아, 풀 업그레이드 하고 봐야지. 아직 안 했지, 풀 업그레이드.
무잔 H 어디 보자. 무잔은 공속 1.9초, 근데 데미지 22,000. 지금 우리 진격의 거인은 6,000. 아, 데미지는 일단은 한 만 몇천 될 것 같긴 한데, 무잔만큼은 안 나오겠네요.
Father and I went down to camp along with Captain Gooding, and
마지막 그래도 25,000원. 야, 저거 될까? 지금 돈 될까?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돈 안 될 것 같은데? 22,000원 언제 모으지? 지금 5웨이브 남았습니다. 와, 막았다. 와, 막았고. 이제 10,000원 가까이 남았습니다. 와, 부담스러운 것. <laughs> 와, 겹쳐 들어오겠는데, 이거? 겹쳐 들어오면 딜 좀 덜 할 텐데? 이거 못 가있지? 지금 꽉 찼지, 이거?
Yankee Doodle, keep it up.
아, 막았고. 와, 또 들어온다, 이거. 와, 매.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아, 막았고. 오케이. 자, 일단은, 8,000원 가량 남았습니다. 웨이브는 27웨이브. 진짜 마지막에 보스에서나 업그레이드 가능할 것 같네요. 와, 두 마리 또. 18,000원. 이제 7,000원 남았습니다. 마지막 우리 확인하기까지. 막았고. 막았고. 와, 막았다. 이제 5,000원 남았습니다. 한 웨이브 한 웨이브가 진짜 시겁시겁하네요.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이제
Yankee Doodle, keep it up.
3,000원 정도 남았습니다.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들어와. 아니야, 들어오지 마. <laughs> 자, 이제 1,200원. 1,000원 남았습니다, 이제. 와, 뭐야, 몇 마리 뛰어오는 거야. 와, 씨, 연타로 두 마리? 와, 드디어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데미지 12,900, 대략적으로 13,000가량 나오고, 공속은 1.1초, 무잔은 1.9초입니다. 공속이. 데미지는 22,000이고, 일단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일단은 아머 타이탄이 조금 더 싸요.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비용으로 따지면은 꽤나 많이 싸고, 아머 타이탄이. 그렇지만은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도 저는 근데 무잔이 가격도 더 비싸고 하지만은 무잔이 더 나은 것 같네요, <laughs> 여러분들. 아머 타이탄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머 타이탄 일단 12,000, 범위 12, 범위로 따지면 무잔은 일단 26, 그리고 뭐랄까 광역? 일자로 쭉 쏘잖아요. 근데 얘는 광역이 굉장히 작습니다. 나름 광역이긴 한데 해봐야 한 진짜 걸어가는 애들 거기 뛰는 애 겹쳐야지 한 진짜 어쩌다 운 좋아서 한 5마리? 5마리 맞출 것 같고, 일단은 뭐라 그럴까, 무잔을 안 봤으면 얘를 보고 우와 소리 질렀을 텐데, <laughs> 무잔을 미리 봐버려가지고 일단 아머 타이탄은 좀 무잔보단 안 좋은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스토리 모드 할 때는 아머 타이탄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무잔을 끼기에 어차피 스토리 모드 할 때는 한 개만 낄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한 돈이 부족해서 한 개만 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무한 모드 할 때는 또 둘 다 가져갈 수도 있죠. 오케이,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 아머 타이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네요. 오케이, 마무리 뿅. 흑전수였습니다. 음마. <laughs>